시월 삼십일일 박정희 대통령의 초청을 받은 존슨 미국 대통령이 부인 버드 여사와 열여덟 명의 공식 수행원을 대동하고 우리나라를 방문했습니다. 김포가두를 지나치던 존슨 대통령은 탐스런 벼이삭을 매만지며 한국의 농업에 깊은 관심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시민들로 가득 찬 시청 앞 광장. 박 대통령의 우의에 찬 환영사가 있었습니다. 한편 존슨 대통령은 답사를 통해 한국 사람들은 새로운 한국을 건설하고 있으며 한국은 아시아 지역사회에서 중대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김 서울시장은 행운의 열쇠를 증정했습니다. 이날 밤 존슨 대통령 부처는 청와대로 박 대통령 내외분을 예방, 선물을 교환하며 환담을 나누었습니다. 박 대통령은 존슨 대통령 부처를 위해 특별 만찬을 베풀었습니다. 시민회관에서의 환영예술제. 십일월 일일 오전에 있은 한미 정상회담에서 양국 대통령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 정세 등을 토의했습니다. 존슨 대통령이 바쁜 일정을 보내는 동안 부인 버드 여사는 육영수 여사를 예방하고 담소했습니다.
그리고 경복궁에서 베풀어진 미술전람회도 참관했습니다. 이한에 앞서 존슨 대통령 부처는 청와대로 박 대통령 내외분을 예방 이한 인사를 했습니다. 박 대통령의 따뜻한 환송 속에 존슨 대통령 부처는 귀국길에 올랐습니다.